반갑습니다. 여기 젓갈도 많네요.
뭐 찍으려고?
<laughs> 예뻐서 장아찌 종류가 많네요. 찍어도 되죠?
예, 찍어.
와, <laughs> 이거는 뭐예요?
이게 이제 식쿨라고 식하가 뭉치려고.
예. 꽈리 고추네요.
뭐, 와 찍어요? 어디서 나오신데?
아, 유튜브 <laughs> 올리려고.
아, 유튜브 올리려고. 우리 거 올려주려고.
예.
아이고, 이뻐라.
그냥 반찬집이 맛들한 식품네.
응. 맛들랑 그 부산 어묵. 부산 어묵도 내가 많이 팔거든.
가게 이름은 뭔데?
그리고 여기 간판이라 얘.
아, 부산 어묵이에.
어. 부산 어묵 그리고 반찬 가게, 반찬 가게라고 해놓으면 돼.
이거는 여름에 먹는 반찬인 줄 알았는데 겨울에도 먹고요.
아니래. 요새 하우스에서 다 나오잖아요.
아,
이게 비쌉니다.
밀가루를 해서 찌신 거라.
어, 쪄갖고 요래 앉아 식하가 뭉쳐야지.
콩가루도 해도 된다 그러시대.
콩가루 해도 되고 여러 가지로 합니다.
아, 네. 깍두기도 있네.
요 부산 어묵 반찬집 하나 각종 반찬 요 적혀 있잖아.
<laughs> 예, 각종 반찬.
어,
샐러드가 맛있게 먹는.
이것도 뭐.
저도 오늘 이거 하려고 하는데.
어, 요거는 한 개 2,000.
<laughs> 당근도 생거라.
아니요, 데쳤지.
어, 데친 당근.
데치 갖고 감자하고는 데치고 사과는 생거고.
사과하고 감자는, 당근 감자는 데치시고 <laughs> 사과를 넣고 사과 샐러드네요. 배추 물김치네요. 이거 인터넷으로 샀는데 안 절여지고 와가지고.
아, 우리 다 처리가 합니다.
이런 거 10,000원인가요?
5,000원.
여기서 사 먹을 텐데. 비싸, 10,000원, 10,000원 넘게 줬는데 그냥 배추가 왔대.
그리고 인터넷으로 사 먹으면 영 비싸고 맛도. 어,
<laughs> 안 절여져가지고 왔대.
그렇긴 해. 직접 나가 사 먹는 게 나아.
여기도 더덕이 있네요. 저 집에서 더덕 사서 잘 먹었는데. <laughs> 이거 5,000원이겠네요.
아, 우리 집에도 그 더덕이 있어. 아니요, 8,000원. 그거는 국내산.
와.
수입이 아니고.
아, 어제 이거 해 먹었는데 이거는 당근 넣어서 더 맛있게 됐네.
수입하는 집도 있고 국내산 파는 집도 있고.
집에서 이거 해 먹었는데 저 우리 마트에서 샀는데 너무너무 짭대요.
이거 해먹으면 힘들 건데.
간을 안 해도 짜오니까 간을 못 하겠대요.
음. 직접 해가 드셨다면서요.
예. 꼬막을 사서 왔는데 데쳤는데 그냥 먹어도 짠 거라요.
그 매일 씻어야 돼요, 꼬막은.
씻어야 돼.
삶아가 몇 번 씻어내야 돼. 안 씻거나 하니까 짭지.
5,000원, 3,000원이래.
5,000원, 2,000원. 꼬막은 매일매일 씻어야지. 안 씻으면 짜고 못 먹어.
이거 하나 살까? 먹고
그거 쌀게 맛있어요.
예.
예. <laughs> 이거 하나, 예.
하실래요? 뭐 안 놓노?
아니, 다 똑같아요. 그람수는 같아요.
그람수는 저 큰 거하고는 틀리죠. 저거는 5,000원, 이거는 2,000원.
아, 아니, 같은 양인데, 같은가,
어, 어. 야, 같은 건데 양이 적지.
이게 더 많아 보여가지고.
그럼 그거 하세요.
다 똑같은가요?
마음에 드는 거 해야지. 아니, 마음에 드는 거 하셔야지. 본인이 마음에 드는 거.
이거 꽉 채워져 있는데 이게 또 맛있게.
네, 이쁘지요? 맛도 좋습니다.
하나 사가 먹으면 되겠다.
예.
이거 좋아하는데 두 개 살까? 두 개 사면 할인돼요.
할인 안 됩니다. 2,000원짜리 이건 할인 못 해드리.
좋아하는데 이가 괜찮을지 모르겠. <laughs> 제가 먹는데 이가 좀 자꾸 벗겨져가.
누가 잡숫는데? 이래 유튜브 올린다고요?
예.
유튜브 올리면 돈 들 건데. 돈 안 들어요?
무슨 돈이네?
유튜브 올릴 때 돈 안 들어요?
제가 가입을 했는데. <laughs>
아, 가입해놨구나.
이거는 멸치고요.
멸치고, 요건 지포고, 오징어, 채, 진미.
이걸 해 먹으면 되는데 못 해가지고.
요새는 건어물도 억수로 비쌉니다. 그거 하실래요?
저 집에도 파는 거 봤는데 <laughs> 하나만 할게 일단. 이가 안 좋아서.
네, 하나만 하세요.
근데 어느 거 해야 될지 모르겠어. 먹고 또 먹을게.
예, 그러세요. 한 개만 하세요.
처음에 이걸 골랐네. 이걸 먹고 또 먹을게.
예, 예.
아, 여기 옷장사 하시던 집사님이 저희 교회 다니시는데 여기 많이 팔아드리라 그래가지고.
아, 아, 이 집 주인.
네.
봉덕교회 가셔요?
대봉제일교회. <laughs> 아, 그것도 맛있겠네요.
대봉교회야. 이건 잡채할 거라, 잡채할 거.
아,
그분은 봉덕교회에 나가시는데.
대봉제일교회인데. <laughs> 예, 많이 팔아드리라.
대봉교회 저게.
이거는 또 뭔데요?
그거는 항태 무친 거예요.
아, 맛있겠다.
항채. 맛있으면 사과 잡수고.
<laughs> 이거는 얼만데요?
5,000원이. 큰 팩은 5,000원.
아,
큰 팩은 5,000원, 작은 팩은 2,000원 그래.
네. 오늘은 이것만 살게. 어, 이게, 아, 코다리도 있네. 코다리는 비싸요?
코다리 그 가에 거기 코다리입니다. 제일 가에 거.
이게 비싸요?
예, 예. 그거 5,000원.
<laughs> 제가 먹어야 돼. 조그만 건 2,000원이네.
예, 예.
맛있겠네. 다 재료는 있는데 <laughs> 못해 먹어서. 예, 이것만 살게.
예, 그러세요.
다음에 또.
잘 사보고 또 오시오.
예.
유튜브 올리고 우리 집에 손님 좀 많이 오게 해서.
부산 어묵이라고 반찬.
응. 부산 2,000원 갖고는 카드 못 끊는다.
카드도 되지? <laughs> 카드.
응. 세금 떼보면 없잖아.
예.
그지?
설날이라고 받은 건데.
유튜브 올려주시면 내가 다음에 오면 서비스 많이 해드릴게.
<laughs>
반찬.
소개를 해도 돼요?
예.
<laughs>
그럼 제가 서비스를 많이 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어, 저기 고추는 맵더라. 저 반찬 집에 고추는 맵대.
아, 우리 거는 안 매워요. 안 매운 걸 합니다. 자,
빨갛게 무치던데 그걸 아저씨가 좋아해가 샀는데. <laughs>
그거는 저거잖아. 빨간 거 우리도 있어요.
8,000원 제가 받았지.
예, 5천짜리 하나, 1,000원짜리 3개 드렸습니다. 뭐 있네.
세 개를. 세 개. 언니. 찍으래야 봐. 물김치 여기서 사 먹어야 되겠네. 인터넷에 비싸겠는데 뽀득뽀득하게 와가지고 못 지르지 못하고 있거든.
그렇게. 예.
수고하세요. 감사합니다. 치짐 이런 거는 얼만데요?
2,000원.
아, 2,000원이요? 얼었는데 괜찮아요?
괜찮아.
<laughs>
냉동실에 넣어놨다가도 먹어도 되는 거야.
예. 부침가루해서
끓거나 어느 데 있잖아. 물기가 있잖아. 어?
그래. 부침가루만 하면 되지.
응.
계란도 넣고요.
마른 가루로 반죽해야지.
더덕이 있네.
10,000원,
<laughs> 반찬을 먹었는데 국산이라서 비싸나? 냉이도 있네.
3,000원.
도라지라요?
도라지는 5,000원.
오징어가 있는데 무치면 맛있겠다. <laughs> 국산이라요?
말낀데.
오징어 넣고 그 초무침 말라.
몬치 먹는 거?
예.
몬치 먹는 거는 소금에 조물조물 해가지고 고추장 넣고, 뭐, 어?
근데 국산이라요? 국산 아니라.
아니야. 국산 같으면 그 정도 10,000원이지. 10,000원 넘지. 수입이 깨는 5,000원밖에 안 하지.
시금치 이렇게 담을 건데 단으로 하니까 10,000원 돌라 그래가.
응?
10,000원 돌라 그래가지고 요번에 샀는데
이거는 3,000원.
이거에 살 텐데 <laughs> 단으로 사가지고. 네, 요것만 살게 일단. 이거 맛있겠는데 살까 말까. 얼었네. 괜찮아요?
뭐 괜찮아.
얼어도. 달래도 맛있겠다. <clears throat> 이건 3,000원.
달리 3,000원.
<clears throat> 사야 되나 말아야 <laughs> 쓴맛은 주물으면 빼지, 소금물에 씻으면 빼주고요.
응? 소금물에 바락바락 때가 씻어가지고 그래가 그래 하면 이제 소금물이 도라지에 간이 배이잖아.
예. 예.
그러면서 이제 뭉치나 놓으면 맛있어.
예. 고사리는 사놨는데 안 해먹고 있고. 이것도 냉이네요. 이건 아니라요.
그건 안 이뻐. 먼저 가가 팔던 거 여놨던 기라서 안 이뻐.
좀
응?
사게 주시면 안 돼요. 된장에 끓여 먹을게.
내가 손질하면 되기는데 내가 팔기는 그래도 지금 손질을 해야 돼.
예. 예. 된장에 넣으려고.
여마 되긴 되는데 이따 풀어가 손질해야 돼.
예. 아, 풀으려고.
이쁘지는 않아도
이거는 2,000원이요?
3,000원.
<laughs> 아, 3,000원짜리.
이것도 3,000원짜리야.
아, 이것도 있네. 이건 얼만데요?
3,000원.
이걸 살 낀데 그랬네.
응?
아주머니 <laughs> 이걸 사면 안 돼요. 아까 이걸 못 봤는데.
그거 하자고.
예. 조금만 넣으면 되거든요. 죄송합니다. 그걸 못 봤네. 앞에 있는 걸.
자, 5,000원.
예, 감사합니다.
내기.
아, 여기도 단 시금치가 있네.
요거 4,000원. 요거는 한 댁이 2,000원.
여기도 단은 비싸요, 시금치가.
응?
단 시금치는 비싸요, 원래.
8,000원.
아, 이걸 살 낀데. 10,000원 주고 샀는데 너무 비싸. 얼마? 이거 10,000원 주고 샀는데. <laughs> 저 꺾어서 가는 야채 아줌마한테 10,000원 줬는데.
네, 대실이.
<laughs> 수고하세요. 이거로 이렇게도 파시네요. 다음에 또 살게요. 와, 여기도 많다. <laughs> 물김치네요. 오, <laughs> 안녕하세요. 기장 미역이 있어요.
예? 미역 있어요.
기장 미역.
어?
기장 미역이라고 따로 없어요.
미역 요거 하면
이거, 아, 김이네요.
요거
기장 미역 이런 거 사고 싶은데 괜찮아요.
기정미역
이거는 얼만데요?
요건 2,500원이에요.
2,500원.
2,500원이고 요거보다 더 좋은 거 하려고 하면요. 요렇게 잘라놔는 요래 두 동 그거는 15,000원.
어디 있는데?
좋아하네. 요거 아니고.
그게 기장 미역이라요?
요거는, 그렇지. 고기 기장미역. 요거는 생미역 한 벌 돼.
이런 건 솥도 있네.
요거는 이제 그거, 그 뭐라 해요.
불려야 되겠네.
쪽쪽 자반인데 한 벌 헹궈가 무 생채하고 같이 무치면 맛있는 거고요.
10,000원이래.
10,000원. 요거는 한 벌 데쳐가지고 말라는 공장 미역이고, 요거는 15,000원짜리 여기 좋아요, 미역은.
15,000원 너무 비싸다.
이거 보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들어와서 봐요.
땅콩을 여기서 너무 오래 놔둬가, 처음부터 이상해가 볶아라 그래. 볶았는데 안에 벌레가 또 생겼대요.
저거는 생각, 저거는 볶았는 거.
근데 처음부터 눅눅해가지고. 이건 양은 적네.
요거는 얼마인가 봐. 요거는 요거에 약이 많이 안 필요하시면
이게 15,000원이요?
요거 15,000원이고.
다시마 같은데.
요거는 15,000원.
안에는 미역이라요?
요거 해도 되면 요거 하면 돼. 요거는 여기 기장미역 8,000원이고, 요거는 요런 거 두 개.
그게 기장인가요? 15,000원이요?
15,000원. 요거 드릴까요? 미국은 요거 굉장히 좋아요. 가져가서 끓이면 요거
<laughs>
저걸로 해봐. 요거 저쪽 드리고 저쪽에 먹어봐. 이거 15,000원, 15,000원 하면 되죠.
아니, 안 풀으셔도 되는데. 그거 두 개잖아요, 그죠?
이거 두 개를 안 봐도 돼?
네.
그 고기 좋아, 여기 기장거. 요거는,
기장미역하고 저런 식으로 나오는 건 없고요.
그치. 저런 식으로 나오는 거고.
<laughs>
저거는 이게 훨씬 더 좋지.
요거는 해녀들이고 삶는 기고, 저거는 양식을 가공했는 기라.
그렇지.
그 대신 말고 삶아가지고, 그냥 삶아 데치는 기고, 요거는 바로 바다에서 삶는 기고.
저거는 이제, 이게 더 제일 좋은 거지.
예.
좋은 거라요. <laughs>
이거 하면 제일 좋아. 맛있어. 저거는 공장에서 했는 거잖아. 그렇게는. 대표 자체도 저거는 양식이고, 이건 자연산.
신기하네.
해녀들이 바다 밑에 돌에 붙어있는 미역을 가지고 이렇게 말하는 거라 가지고 제일 좋아요, 여기. 그거 드릴까요?
미역이 하나도 없어서.
그거는 2,500원.
그거 둘 다 주세요. <laughs> 예.
요거 하고.
이거는 무침하고 이거는 국 끓이고 이러면 되겠네.
그렇죠.
<laughs>
그래도 되죠, 뭐.
근데 나 이렇게 비싼 거 안 사봤는데.
요래 하면, 안 사봐도 요거 한번 끓여봐요.
<laughs>
식구 안 많으면 요걸 다 하지 말고, 아까 요 한쪽 봤잖아요.
조금씩 해가 불리면 돼요.
그죠? 요거를 세 분을 하든지 두 분을 하든지, 이거 다는 하면 많아.
예. 양이 많아요.
두루만 많아. 그렇게 내 식구가 안 많으면
예. 그럼 얼마죠? 15,000원, 2,500, 17,500원.
17,500. 그래 하면 돼요. 굉장히 좋아.
감사합니다.
7천. 여기 넣으면 되지.
한 개체는 10,000원이요?
한 캐천 요거는 12,000원. 요거는 그거는 12,000원이고요.
좀 사기 안 되는데. <laughs>
요거는 달아 파는 거, 요거는 한 개에 14,000원이고. 어서 오세요.
더 비싸네?
요거는 그람수가 한 근 400g. 요거는 반 근 200g.
이게 12,000원이요?
요거는 10,000원. 이렇게 잡히는 거.
아, 묻히는 거네.
요거는 14,000원. 속이 12,000원. 요거, 여기 좋아. 요거는 하시면 되죠. 여기 좋아요.
저 하나짜리 있는 거는 하나에 비싸요?
하나짜리는 6,000원, 7,000원. 봉지 포장되는 거 요거는 6,000원. 어서 오세요.
네. 이런 게 하나에 6,000원이요?
아, 그건 6,000원. 뭐 드릴?
나.
뭐가? 뭐 하려고?
비싸고.
뭐 하시려고?
아, 살 놀라고 그러는데 이런 게 나은가?
여기 좋아요, 여기. 요건 또 뜯어야 되잖아요. 제사상에 올리는 거 말이지. 요건 또
항상 이거에 샀거든요. 제 산 게 6,000원 붙더라요.
제일 싼 게 6,000원 붙어요. 국거리라 하면 요거 하시든가. 안 그러면 요거는 요렇게 제사상.
저는 항상 대가리를 쓰거든요. <laughs> 넉대.
아, 그거 그래도 되고, 그만.
그럼 돈이 계속 비싸지네. <laughs>
안 그러면 저 있는 거는 또 7,000원. 요거 포장 안 되는 거는 7,000원, 8,000원. 그거 해봐요. 그래서.
저거는 뭔데 안에 저 찢어놓은.
안에 그거는 무치는 거예요. 무치는 거. 요거는 무치는 거. 미역국에 넣고 이럴라.
이건 얼만데?
요거 10,000원인데요. 요 미역국에 넣고 이렇게 하려고 하면 요런 거나 요건 무치는 거. 요거 미역이랑 무쳐도 돼.
무치는 것도 있네.
응, 무치는 거.
뭐하고 무치는데?
요건 요대로 이제
도라지를 샀는데 도라지랑 무치네.
도라지랑 무쳐도 되지.
<laughs>
이가 이 부실하신 분들 무치고, 이거 건강하신 분은 요런 거랑 같이 무치고, 요런 거 무쳐도 돼.
그건 10,000원, 이것도 10,000원이네.
응. 요거는 저 조바. 여기 젊으신 분은 요거랑 조밥이랑 무치면 되고. 이거. 세계세요 고마신데.
예. 제가 한 번도 안 사봤는데.
근데 사받는 걸로 해요. 사받는 거.
다 사가시네.
<laughs>
이게 10,000원이라고요?
그거 10,000원이고.
다 비싸네.
요즘은 10,000원이 미역국에도 넣어도 돼.
조금씩 미역국에 넣는 거라. 부쳐도 되고 미역국에 넣어도 되고.
그렇지, 그렇지. 맞아. 다 그래. 요런 것도, 요런 것도 다. 요거는 이제 신기하셔도.
이까지 하면 돈이 비싸지.
이까지 하면요, 얼마인고 하면요.
이건 이것 또한 얼마지?
요거까지 하면 거기까지 하면 여기 아까게 17,500원, 그죠?
한,
여기 2,500원이었잖아요.
예, 예.
17,500원, 27,500원, 요래 하면 33,500원, 3만, 요렇게요.
예.
요렇게 해보죠. 요렇게.
세상에. 이게 7,000원?
여기 6,000원.
6,000원이요?
6,000원.
음,
여기 아까 요거랑 요거랑 해가지고 17,500원이었잖아. 15,000원, 2,500원.
음,
그래가지고 17,500원, 요거 10,000원, 27,500원, 요거 6,000원 해가지고 33,500원.
맞아요.
응, 맞아. 다시 해봐요, 그러면 본인이.
<laughs> 예, 감사합니다.
<laughs> 응.
네, 감사합니다.